자, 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Wait for my signal.
아, 근데 진짜 전판 좀 힘들었다. 주입된 가면을 미리 좀 생각을 해놨어야 되는데 나는 메이지랑 일 대일 할 줄 알았는데.
Have you Ratobots?
아, 여기 때리는 맛 있는 그분 여기 없어. 육고블린으로 하고 땜장이한테 재생의 오브 주는 게 맞나요? 아니요, 절대요. 절대 주면 안 돼. 재생의 오브 초반에 좀 쓰시다가 나중에 배 갈라가지고 어, 뭐 어둠의 정령이나 파멸자 이런 애들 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님들 여기서 선택. 심연의 그림자를 잡고 가서 암살각을 본다. 아니면 헬라이트를 잡고 가서 나이트각을 본다. 요즘 육고 어떻게 해보냐고요? 되게 좋다고 봐요. 사실상 일 tier가 아닐까? 암살을 보자. 일단 얘는 살 거고,
Where are we going? I thought you knew!
암살은 아, 뭐 일단 들고 갑시다.
Listen and you can hear the sea.
나이트 전판에 했으니까. 음... Mage starter pack? Mage 할까?
War never changes.
본인 방금 오거 마법사가 여기다 궁 쓰고 궁 계속 쓰는 상상함. 아이 멍청한 녀석. 아 진짜 계열받는다. <laughs> 아 왜 저거 셀프 궁은 대체 왜 쓰는 거야? 아 저거 패치 좀 해줘야 돼. 아 저거 진짜 너무 멍청한 거 같지 않아요 님들?
Have you seen God?
War.
I have a bad feeling about this.
아 너무 열받는다 진짜. 그래도 한 번 더 믿어볼게. <laughs> 보여주나? 휘리릭? 어 의미 없었고 일도 없었죠? 일단 레벨업은 할 건데요.
Improvised!
레벨업은 할 건데 어...
Overcome!
이거 넣을까?
Before I come down here, it never snowed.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 이거지! 아 두 번 아쉽다. 한 번만 더 쓰지. 아 좀 아쉬운데?
One bullet, three targets, no problem.
사냥꾼. 음... 우레보다 사냥, 얘, 얘가 더 좋으려나?
Where are we going?
음, 좋네요. 연승 타고 있네. 팔로우는 방송 때 못하고 방종 이후에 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팔로우 고마워요. 아, 전판에 암살한테 두드려 맞아서 그런가 암살 한 판 더 하고 싶은데? 음, 음, 음.
Knuck.
삼사냥꾼.
Draw. Loose.
일단 암살은 안 해요. 암살은 못할 것 같고.
I cut down trees and foes, and I'm all out of trees.
고블린이냐 삼사냥꾼이냐 그냥 이대로 갈게요.
Your everyday girl with magic powers. <laughs> That's me.
레벨업 눌러놓을게요. <laughs> 제 오거는 셀프 궁 쓰는데 상대방 오거는 왜 헬라이트 궁 여섯 번 쓰게 만들어주나요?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들고 가고 싶은데. 근데 뭐 하나 버리기가 싫어가지고 이거는 사냥꾼 할게요.
Wait up! I gotta catch my breath.
Shoot to kill.
팔고 팔고. 템은 다음 라운드에 다 보고 결정하자. 어우, 질 뻔했네. 그 수장한테 궁 쓰게 하는 거 그거 좀 골 때리던데?
I'll take you under my
Nature will always.
아, 얘 뭐야. 왜 이렇게 튀어나가. 아씨, 다행이다. 궁 써가지고. 몽둥이. 아, 잠깐만. 리프가 나왔는데 저는 리프 고르기 싫거든요? 음...
Brother Nature, here to fight!
뭐야?
one hundred push-ups, one hundred sit-ups, one hundred squats and a ten kilometer run every day.
아, 이거 pair 안 붙는 거 너무 아쉽다. 지금 일 pair, 이 pair, 삼 pair, 사 pair, 오 pair인데.
Strangler the
Nature will always protect us.
음.
one hundred push-ups, one hundred sit-ups, one hundred squats and a ten kilometer run every day.
조류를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이거 만들었다 팔아도 일 원밖에 손해가 아니라서 그냥 들고 갈게요. 아직 조류를 할 거라고 단정 지은 게 아니라. 소 뛰면 스물네 살이라고? 아, 스물네 살 때 재밌었지. 좋았지. 소총수 좋습니다.
Shoot to kill, aim to please.
음... 요거는 팔게요. 구칠 소띠예요. 아, 반갑다 친구야. <laughs> 음...
After the battle, let's go rub against
이러면은 조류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mage 한 두 팀? 두 팀 정도? 뭐야? 멈췄어? 아니지? 풀릴 거지? 와씨. 꼭 한 번씩 이러더라. 간 떨리게. Refresh 아깝냐고요? 아니요. 저는 이거 반지 떨어져서 먹어서 refresh 만드는 거는 좋은데
Nature.
I've heard that there's a place where the the blind.
내가 골라서 만드는 거는 손해라고 봐요. 저는 안 좋아해요.
What's that behind?
반지 두 개나 고르면 진짜 이거 님들 아이템 엄청 손해예요. 리프가 좋은 템인 건 맞지만 근데 어필이 오지네요. <laughs> 어필이 오지긴 하네. 갑자기 뭐 파멸자 튀어나오면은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조류덱에 리프로 별로 쓸만한 기물이 없어가지고 제 스타일은요, 여기서 몽둥이 다 고르고 여기서 부러진 검이나 작살 골라가지고 얘 키우는 게 제 스타일이긴 해요. 음, 어정 같은 거 나와도 괜찮고 뭐 좀 봐볼까? 탱 고르지 말고 팔 레벨에 갑자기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까. 발톱은 아니에요. 발톱은 유통기한이 너무 빨려갖고 템이 너무 아까워요. 내가 몇 번 해봤는데 그건 진짜 좀 아니더라고.
Victory is in my sights.
I am the Eggman.
음,
Time.
I'll exercise every last.
High five. High hook.
Nature knows what to do.
High five. High hook.
나이비 꿍수 안 나오네. 와, 버서커 이성 뭐야? 돈도 오십 원 가지고 있네.
After the battle, let's go rub against some.
I have a bad feeling about this.
나이비씨가 안 나온다. 점수야? 저 이천백 점 정도 될 거예요. 이번 시즌 초기화 십이 일까지 아닌가?
High five. Strangler vines and deadly nightshade. Aren't they just the cutest?
저분 왠지 외국분 같은데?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이 채팅이 뭔가 되게 번역기 돌린 느낌 나지 않아요? 반갑습니다. <laughs> 외국인 같은데?
님 외국인이죠? <laughs> Hello라고 한번 해줘요. Hello. 지금 얘를 날빛으로 바꾸고 빗자도 찾아야겠네. 할 게 너무 많다. 당신은 어떤 순위입니까? <laughs> 외국인 맞네, 저 친구.
Victory is in my sights.
My creed is to assassinate.
Life uh, finds a way.
날빛이, 날빛이 어디 갔냐?
Explosions, the only true art form.
음... 리프 만들까요, 님들? 파멸자 나왔는데? 이러면 리프 만들만한데? 아, 근데 저렇게 해주면, 번역해서 말해주면 괜찮지.
Nature, nature knows what to do.
아니, 나이비 공수 어디 갔어? 아, 미쳐버리겠네.
Mess with the bear cub, you get the claws. Mess with the mess with the bear cub, you get the claws.
레벨업 할까요? 그냥 레벨업을 할까? 최종 덱 뭘 노리시는 건가요? 육조류 삼헌터요. 아, 미쳐버리겠네, 얘 때문에. 이거 지금 내가 헌터 시너지가 의미가 있을까? 공격력 삼십오 증가인데 차라리 이게 낫지 않을까? 음, 지금 헌터 시너지 어차피 해봤자 공격력 삼십오 증가인데 이게 나을 듯?
네, 레벨업 하려고요.
Nah.
나왔네.
Draw.
이십육 라운드에 레벨업하고 육 조를 맞출게요. 난 지금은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아, 내가 영어를 못해가지고 외국인 시청자들 내 편으로 못 만드는 게 너무 아쉽다. 어렸을 때 공부 좀 할걸. 아닌가? 공부했으면 지금 이, 이걸 안 하고 있었겠지? <laughs>
We work in the shadow.
다음 라운드에 레벨업하고 육 조를 맞추고 정리 좀 하자. 얘 이성은 좀 찍고 싶은데? 뭐야, 한국 사람이야? 저기서 한국인 냄새가 너무 나는데? <clears throat> 이시국 씨야? 아, 이거 파멸자가 궁을 하나밖에 못 깔았네. 채팅 기록 볼 수 있지 않냐고요? 그거는 내 방 한정 아닌가?
The chakra. I mean magic.
We work in the shadows to serve the light.
다 했네요. 구 레벨에 할 것도 다 했네. 이제 십 레벨 가야겠는데? 돈 모아서? 이거 삼성은 너무 멀었고 펑. 펑. 아, 너무 멀다. 나중에 어정 나오면 어정으로 바꿀까? 쟤 뭐래요? 뭐라는 거야? 아, 뭐야. 들어가시고. <laughs> 한국어 못하니까 도와달라고? 음. 조코님, 영어 좀 잘하는데? 좀 배우셨나? 아, 폭탄 두 개 너무 달달하다.
일단은 영어 잘하시는 분 제가 영어를 못한다고 전해주실래요? <laughs> 여기 이 방에서는 절대 영어를 들을 수 없다고 이미 말했어? 꿈도 꾸지 말라고 전해주세요. <laughs> 람자쿤 뜻이 뭐예요? 람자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좋아하던 게임 캐릭터 이름인데 그거 아이디로 오래 쓰다가 그냥 뭐 어쩌다 보니까 계속 쓰게 됐네. 아니야, 꿈도 꾸지 마. 안 해줄 거야. 못 해줘. 아, 딜이 살짝 부족하다. 파멸자를 어정으로 바꾸고 베노맨서 같은 거 넣어서 흑마 시너지를 받을까? 이번 판 제 목표는 삼 등이에요. 일 등 절대 못해요. 약갱 같은 거 아니야. 야수 흑마. 어, 독충 있어가지고 일단 들고 가진 않을게요. 이자 손해보면서까지 들고 가고 싶진 않네. 외국인 아니야?
One secret to creating gold, the sell button is up on the right.
일단 레벨업은 다음 라운드에 할 건데요. 아, 이게 넣을 게 없어가지고 좀 애매하네. 사원데드 맞추기는 더 쉬워질 거야. 네, 고스헤어인가 미국 가요. 아, 뭔가 마무리들이 엄청 부족하다. 스나가 템이 안 좋아가지고 답답하네. 와, 궁 세 번 깔았어. <laughs> 궁 세 번 깔아도 진다고? 그럴 수 있지.
I can see another patch in the near future.
고스트 영가.
Explosions, the only true art form.
파멸자. 아, 이거 파멸자 버리기가 좀 그런데? 이러면? 일단 이렇게 하고요. 지금 당장 넣을 게 없으니까
Fire in the hole!
음... 남은 한 자리를 어정 같은 거 그냥 깡으로 넣어야겠는데? 시너지 무시하고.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파멸자 원맨팀이야. 자키로 흑마법사로 나와요. 흑마, 흑마법사. 그래서 어정이랑 육드래곤이랑 같이 못 사요. 네, 흑마법으로 나와요.
Fire in the hole!
I'll exorcise every last demon.
음... 이거 잠깐 쓰죠? 한 번 더 쓸 수 있나? 아, 아깝다. 아, 삼 등만 했으면 좋겠다. 삼 등만.
The law of equivalent exchange.
얘 이성 되면은 걔, 그냥 얘 이성 쓸 수도 있어요. 얘 궁이 파멸자 딜 늘려주는 효과가 있어가지고 소울리퍼보다 베노맨서가 단독으로 쓰기엔 훨씬 좋은데? 님들 베노맨서 되게 좋은 캐릭이에요.
The ocean tide will guide us.
믿을 건 파멸자뿐이야. 사실상 파멸자 원맨팀. 한 번 더 까야겠다. 죽으러 나오는구나. 펑.
The law of equivalent exchange? <laughs> I don't think so.
아, 잠깐만. 이거 누구 줄까, 님들? <laughs> 아, 몰라. 파멸자로 간다. 아, 침묵 젠장. 괜히 앞으로 뺐다. 딜 조금이라도 더 넣고 싶은 욕심에 앞으로 뺐는데. 아이, 달달하다, 달달해. 이거지. 아씨, 한 칸 뒤로 뺄까? 아, 이거 딜 다 넣고 싶은데. 제 목표는 삼 등이에요, 님들. 누차 말하지만. 야, 궁 좀 빨리 한 번만 써라. 나이스. 펑. 펑. 아, 좋습니다. 흉갑 나무가 좋았을 것 같다고? 나 이거 되게 좋은데? 님들, 이거 안 좋아요?
I'm an Easter egg. You found me.
사냥꾼 남았네? 와, 얘가 너무 센데? 이거 나 이, 이길 수 있나? <laughs> 곰이 좀 묶으면 이길 수 있지 않나? 야, 너 뭐하냐? 정신 차려, 임마! 아니! 여기도 파멸자 이성이네. 와, 신비로운 지팡이 너무 많이 나온다.
지지요. 조류로 일 등을 했네? 사실상 파멸자 원맨팀 대가 아닙니까? <laughs> 아, 달달하다. <laughs> 조류덱이지. <laughs> 조류덱 아닙니까? 아, 파멸자 좀 역대급으로 한번 뽑아봤다. 제가 이거 야만의 흉갑을 얘한테 왜 주려고 했냐면은 이게 반각 효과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딜이 조금이라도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여기다 줬어요. 와, 템 너무 좋은데? 이거 타라스크도 그냥 얘한테 줘버릴걸. 파멸자한테. <laughs> 조류덱, 파멸자, 향첨가. <laughs> 소총수 잘 키워봤자 소용이 없다니까. 잘 키운 파멸자 하나를 못 잡네. <laughs> 재밌었네요. 피아노 노잼님이 태정님인가? 많이 배웠습니다. 이렇게 채팅 치셨네. 아무튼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